방문하여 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은 휴대폰과 함께 쓰면 기능이 업되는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휴대폰 화면 증폭기입니다. 조그만 휴대폰 화면을 십이 인치 크기의 에이치디급 화질로 증폭하여 주는 제품으로 스마트폰의 영화나 유튜브 영상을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크기에 따라 화면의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재질로 프레임이 튼튼하고 피닉스 렌즈를 사용하여 화면을 확대해도 눈의 피로가 덜합니다. 가격은 약 만 천이백 원으로 무료 배송되는 가성비 제품으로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부피가 크지 않고 휴대성이 좋아 여행 등 장거리 이동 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폰 모두 사용 가능하고 색상은 블랙, 레드, 화이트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폰에 부착하여 사용하는 핸드그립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관심을 가져도 좋을 제품인데요. 인체공학적인 디자인과 땀에 쉽게 젖지 않는 재질로 만들어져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스마트폰과 연결하여 마치 카메라처럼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제품의 장점으로는 안정적인 그립감은 물론이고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폰 모두 호환이 되며 크기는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좋습니다. 가격은 약 만 사천 원으로 저렴하고 무료 배송되는 제품으로 별도의 선을 연결하지 않고 블루투스로 작동되어 누구나 쉽고 빠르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리가 가능한 블루투스 리모컨이 있어 삼각대를 사용한 사진 촬영도 가능한 제품이네요. 세 번째는 휴대폰용 현미경 카메라 렌즈입니다. 이 제품은 이백 배율의 현미경 렌즈로 스마트폰에 부착하여 사용합니다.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호환되며 가격은 약 이만 팔천백 원으로 씨피엘 필터 유무에 따라 약 사천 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있는 무료 배송 제품이네요. 스마트폰 카메라 렌즈에 부착할 수 있도록 클립형으로 만들어져 사용하기 편리하며 세밀한 관찰이나 촬영이 필요할 경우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속에 여섯 개의 엘이디 조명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어 빛이 필요한 저조도 환경에서 광원을 사용할 수 있고 또한 광원을 두 개의 레벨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제품 사양으로 초점거리 사십 점 육 밀리미터, 출구 동공 직경 일 점 사오 밀리미터, 배율은 최대 이백 배로 엘이디 조명을 사용할 수 있도록 유에스비로 충전이 가능한 리튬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식물과 곤충 관찰, 작업, 연구 등 광범위한 분야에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네 번째는 스마트폰용 짐벌입니다. 베이스어스 삼 축 블루투스 짐벌인데요. 아이폰, 안드로이드폰 모두 지원하며 가격은 약 팔만 오천팔백 원으로 무료 배송됩니다. 스마트폰으로 영화 같은 장면을 구현하는데 최적의 가성비를 자랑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되는 제품으로 흔들리지 않는 영상의 촬영이 가능합니다. 멋대로 찍어도 제대로 나오는 덕에 일상의 브이로그를 촬영하기에 아주 좋은데요. 안정된 삼 축에 의해 갑작스런 촬영이나 생방송에도 떨리지 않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이미지 인식 기능이 있어 촬영자가 가는 대로 움직임을 포착하며 가로, 세로 전환과 자동 교정이 가능하여 원하는 대로 촬영 화면을 설정할 수 있네요. 삼백이십 도 파노라마 와이드 기능, 원클릭 회전 모드, 열두 시간 지속 촬영이 가능한 배터리 등 기능이 아주 많은 가성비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용도 미니 빔 프로젝터입니다. 천팔십 피 해상도로 언제 어디서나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미니 빔 프로젝트인데요. 가격은 약 오만 천육백 원으로 무료 배송되는 제품이네요. 블루투스 와이파이 풀 에이치디 프로젝트로 휴대가 가능하고 일반 램프보다 수명이 긴 엘이디 광원을 채택하여 최대 삼만 시간까지 전구를 갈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인 프로젝트입니다. 십육 대 구의 와이드 화면과 사 대 삼 비율의 화면 모두를 출력할 수 있고 제품 상단의 무빙 렌즈로 초점을 편리하게 조절할 수도 있네요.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 등과 호환되며 에스디카드 등 여덟 종류의 기기나 저장 장치를 직접 연결할 수 있고 또한 내장 스피커가 있는 작지만 기능이 뛰어난 가성비 제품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